안녕하세요. 안스예요. 네. 여러분, 제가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, 제가 이번에 방음부스를 해체시켜 놓고 이제 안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안 쓰고 있는 것보다 그냥 여러분들이나 뭐 여러분들 지인이나 뭐 다른 방송하시는 분들이거나 혹은 뭐 음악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쓰고 있던 지금 해체시켜 놓은 방음부스가 이렇게 있거든요. 여기 뒤에 해체시켜 놓은 딱 이 상태로 돼 있어요. 그래서 혹시나 이제 저런 방음부스가 필요하시다, 뭐 자기가 노래를 하는데, 노래 연습을 하는데 방음 때문에 연습을 제대로 하기가 좀 힘들다, 혹은 내가 이제 인터넷 방송을 준비 중인데 방음 부스를 하나 하려고 한다, 그런 사연들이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 이제 제가 저거를 나눔을 하려고 해요. 근데 이제 본인 부담을 하셔야 될 게 저걸 옮기고 가는데 비용이 또 들고요. 옮기고 가서 설치하는데 비용이 또 들어요. 그거는 본인 부담을 아마도 하셔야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. 네. 사이즈는 대충 위로는 한 2m? 그 다음에 가로 세로 길이가 옆으로 한 2.3m 정도 되고요. 그다음에 세로로 한 2m 정도 돼요. 근데 정확한 사이즈는 뭐 편집자님이 요만큼 띄워주신다든지 뭐 그러지 않을까요? 아무튼 방음부스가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란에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이거 말고 뭐 할 얘기가 없는데 뭐 잘 지내시나요? 여러분들? 잘 지내시나요?